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팬오션 어제 제가 방송을 했는데 강한 신호가 터졌다. 바닥이 예상되고 일만 원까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했는데요. 오늘 십 퍼센트대 상승을 합니다. 돈세영 바닥쟁이 아닙니까? 감이 와서 바로 방송을 했고 그 감이 또 이번에도 맞았는데 저도 보초병만 보냈어요. 기초부대만 보냈고 바닥을 예상했지만 집중 투자를 못했던 이유는 넘버 세븐이 길게 보면 더 훨씬 큰 상승이 예상됩니다. 팬오션 관심있게 보시고 저는 기초비용은 투입했고 지-, 지주회사 하림지주도 덩달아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하림지주도 기초비용은 보냈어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래도 핵심은 넘버 세븐입니다. 넘버 세븐 내년에 엄청난 상승을 예상하니까요. 자신감을 가지시고 투자하시면 됩니다. 십일월 달 하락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기가 죽고 자신감이 떨어졌는데 초집중해서 돈세영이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방어를 하든지 최고의 수익을 유지하겠습니다. 팬오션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만 원까지 크게 먹으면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겐 LNG선 십사 척이 있습니다. 십사 척 돈 됩니다. 팬오션 거의 십 퍼센트대 상승을 하죠. 돈세영이 어제 방송을 했으니까 바닥쟁이 돈세영 살아있습니다. 돈세영, 돈세영 하락장에 뭐 할 수 없는 거지만 그래도 최고의 수익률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돈세영이 바닥을 찍어준 이유는 건화물 운임지수를 봤습니다. 비디아이가 이천오백육십 더 지켜봐야 되지만 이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이 정도면 돈 되기 시작하고 상징성 있는 삼천이 돌파 시 강한 상승을 예상했는데 바로 오늘 상승하니까 좀 아쉽죠? 매수할 시간이 별로 없었겠지만 그래도 저도 기초비용은 항상 보냈습니다. 한 이삼천만 원 투자해서 십 퍼센트 먹으니까 오늘 하루 일당은 충분합니다. 하루 일당 이백만 원이면 된 거 아닙니까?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자신감을 가져야 됩니다. 기가 죽고 아 이거 자신감을 잃으면 주식은 게임은 끝나는 거예요. 주식은 전쟁입니다. 전쟁에서 장군이 자신감이 없다면 이기겠습니까? 십일월 달 그런 하락과 자산이 날아가면 자신감이 떨어지지만 으싸으싸 하면서 자신감을 세우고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최고의 실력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자신감을 끌어올려야 돼요. 처져도 올려야 돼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벌크 운임 지수가 매우 중요한데 이천오백육십이면 괜찮습니다. 만약에 삼천이 넘어가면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팬오션 매출 올라가고 순이익 빵빵 터집니다. 한국투자증권은 목표가를 오천육백 원 제시했어요. 돈세영은 얼마를 제시했습니까? 돈세영은 일만 원. 돈세영이 잘할까요? 한국투자증권이 잘할까요?
제가 헐 잘할 겁니다. 일 년 안에 일만 원 갈 수 있으니까 바닥에 잡으신 분은 흔들릴 필요 없이 백 퍼센트 이상은 먹어야 됩니다. 철광석 수요가 증가가 예상되고 있답니다. 철광석이 수요가 증가가 예상되면 벌크 운임이 삼천을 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벌크선 운임을 지켜보면서 바닥에 잡으신 분은 즐기시면 됩니다. 팬오션은 재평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제가 봐도 너무나 쌉니다. 아무리 그래도 사천이 넘은 시대에 팬오션이 오천 원 아래에 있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제가 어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반등의 신호가 왔고 그러면 시각이 틀려집니다. 이 무거운 주식이 만년 오천 원 아래에 있던 주식이 왜 상승하지? 십 퍼센트나 상승을 왜 하지? 그러면서 관심을 갖게 되고 돈세영이 얘기한 벌크선 운임을 보게 됩니다. 벌크선 운임이 최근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 얘기 뭐냐? 지수가 바닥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야 돼. 그럼 오늘 십 퍼센트 오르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삼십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거예요. 철광석 수요는 좋은가 봐요. 이십칠 년까지 철광석 수요 때문에 타이트한 수급이 예상됐다. 운임료가 오른다는 이야기입니다. 돈세영이 확신을 가졌던 이유는 엘엔지선입니다. 엘엔지 십사 척의 배가 돈이 되더라고요. 수치에 매우 강한 사람 아닙니까? 수치는 거의 천재성입니다. 수가 강해요. 뭘 딱 보면 아 이거 돈 되겠다, 이거 돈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마진율이 좋네, 이런 게 그냥 한번 딱 보면 읽혀집니다. 타고난 수가 강한 걸 어떡합니까? 팬오션은 엘엔지선을 보면서 돈이 될 수 있다는 걸 제가 확신을 가졌습니다. 엘엔지선을 우리가 봐야 되고, 팬오션이 엘엔지선을 안 할 때도 경기가 좋을 때는 만 원을 왔다 갔다 했거든요. 삼 년 전에 팔천 원, 구천 원에 매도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팬오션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고 경기를 타기 때문에 순환을 타요. 제가 팬오션 공모 때 때부터 산 사람이에요. 저 삼십 년 했지 않습니까? 공모 때부터 했는데 십몇 년 전부터 제가 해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이클을 가고 있는데 팬오션의 역사부터 매출부터 숟가락까지 다 알고 있는데요. 팬오션은 엘엔지 사업을 안 했어요. 벌크선에 집중을 했고요. 벌크선은 상당한 기술력이 있는데 엘엔지선을 했는데 이게 돈 되는 거를 제가 냄새를 맡은 겁니다. 팬오션 무난하게 만원까지 상승을 자신합니다. 엘엔지선 고성장이 예상되고 전체 영업이익의 삼십사 퍼센트면 대단한 거예요. 시작 단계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수를 알아야 돼요. 돈세영 이런 거 빠르다니까요. 매출이 이십삼 년 팔백이십구억, 이십사 년은 천이십육억, 이십오 년은 이천이백칠십팔억 급성장을 하죠. 영업이익률은 사십오 퍼센트대 나온답니다. 대단한 거고요. 삼 년간 일조 육천억을 투자했어요. 기업이 이조 이상 투자를 한다는 거는 매우 자신감이 있어서 해요. 김 회장이 주식을 소각 안 해서 저도 열받긴 하는데 그래도 김 회장이 사업 잘합니다. 똑똑해요. 엘엔지선에 이조를 투자했다? 뭔가 냄새를 맡아야 되고 돈이 되기 시작했고 미국의 알래스카 엘엔지선까지 알래스카까지 터지기 시작하면 팬오션은 분명히 만 원을 돌파할 겁니다. 넘버 세븐이 더 좋아요. 넘버 세븐은 제가 보기에는 세상을 변하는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열 배가 갑니다. 그러나 팬오션은 안전빵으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안전빵의 타이밍이고 안전빵으로 만 원까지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벌크선이 왜 좋은가 했더니 철강석에 답이 있고요. 해운주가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벌크만 좋고 컨테이너선은 안 좋습니다. 이 분기 실적부터 약간 냄새가 났어요. 왜냐면 엘엔지 매출이 이백팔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이 사백사십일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신호가 터졌고, 근데 주식은 바닥을 기고 있었죠. 매출 구성을 보면 벌크가 오십구 퍼센트, 곡물이 이십이 퍼센트, 비벌크가 엘엔지선이라고 봐야 되고요. 십구 퍼센트입니다. 늘어나고 이게 좀 줄어들 거예요. 그러면 기업은 팬오션은 다시 평가를 해야 돼요. 그리고 곡물 사업도 이십이 퍼센트면 대단한 거예요. 팬오션의 가치는 LNG선 십사 척의 가치가 안 들어갔다. 매출은 삼 년 연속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은 괜찮게 올라옵니다. 미래 실적을 볼 때 이십육 년 오천억이 넘고 이십칠 년도 오천오백육십이. 그리고 엘엔지가 아직 안 들어간 수치 같아요. 엘엔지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실적은 더 긍정적으로 보일 거고 비디아이가 더 좋아진다. 단가가 올라간다면 팬오션의 실적은 빠방 터질 겁니다. 가치평가를 하면 제 기준에서는 만 원 나와요. 만 원까지는 흔들림 없이 가져가시면 되고 만 원대 제가 다시 방송하겠습니다. 기간은 한 일 년 안에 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일 년 안에 만 원까지 가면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률 괜찮은 겁니다. 제가 만 원까지 예상하는 거는 십사 척의 엘엔지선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장기 계약을 했기 때문에 매출은 꾸준히 올라옵니다. 여기다가 알래스카 엘엔지선까지 확대를 한다면 바람이 불 수도 있죠. 엘엔지 바람이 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선박 늘린 효과는 올해부터 나오고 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나온다 생각합니다. 팬오션은 제가 매수해서 지금 구 퍼센트대, 십 퍼센트대 이익이 나오고 있죠. 만족은 못하지만, 하지만 넘버 세븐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자금에 한계가 있어서 할 수 없던 것 같아요. 기초비용을 보냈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 응원을 합니다. 그래도 오늘 일당 이만 원, 이백만 원 벌었지 않습니까? 이백만 원 만족을 하고요. 동생이 어제 이 타임 때 방송을 했고 거의 바닥 때 방송을 했죠. 신호가 보였고 삼박자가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십이월 달 추천을 했고요. 바닥이라고 이야기를 자신감 있게 얘기했고 오늘 운 좋게 맞았죠. 그래도 기초비용을 보냈기 때문에 만족을 하고요. 만약에 조정을 받으면 매수해도 될 것 같고요. 길게 보면 어디까지 가느냐? 만 원까지 가니까 바닥에 매수하신 분들은 흔들림 없이 만 원에 매도 계획을 잡으면 됩니다. 팬오션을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이번에도 저는 요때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요때 한참 불이 붙길래 요때 사서 요때 매도하고 관심을 버렸고 요, 요때 지금 샀기 때문에 다시 기간은 한 일 년 정도에 만 원까지 상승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보다 더 좋아요. 그때는 엘엔지선이 없, 없었는데 지금은 엘엔지선까지 있기 때문에 만 원까지 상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보다 더 좋다. 하지만 팬오션보다 더 좋은 게 넘버 세븐이기 때문에 집중 투자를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식이 열 배 가요.
팬오션은 세상을 변하는 섹터는 아니죠. 신사업 엘엔지를 했다는 거에 높은 점수를 주기 때문에 만 원 이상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고 백 퍼센트 정도 먹으면 부자 되는 거예요. 자신감을 가지시고 합시다. 돈세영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브이아이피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브이아이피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일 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